자, 1441번을 보니까 함수 fx가 4x의 마이너스 5고 그 다음에 함수 gx는 3x에 더하기 1인데 구하려고 하는 게 f의 g 인버스의 k는 7을 만족하는 거를 구할 거야. 이게 두 가지 풀이법이 있어. 사실 뭐 여러 가지 풀이법이 있는데 두 가지 정도로만 보여줄게요. 첫 번째는 g의 인버스가 있어. 역함수잖아. 근데 gx가 1차 함수다 보니까 역함수를 구하는 게 어렵진 않아. 그래서 첫 번째 풀이법은 역함수를 그냥 구하는 거야. 자, gx, y는 3x에 더하기 1이고 역함수 구할 거니까 y 자리에 x, x의 자리에 y, 역함수가 됐죠. 얘를 y에 대해 정리하면 3분의 x 마이너스 1이고요. 여기에 g 인버스의 x가 되는 거야. 요렇게. 맞죠? 자, 그러면은 g 인버스의 k는 3분의 k 마이너스 1이니까 이거를 여기다 여기 동그라미 친 데다가 대입을 하면은 f의 3분의 k 마이너스 1이 뭐가 돼요? 7이 돼요. 그러면 fx는 4x의 마이너스 5니까 f의 3분의 k 마이너스 1은 x에다가 3분의 k 마이너스 1을 대입한 거잖아. 그게 7. 마이너스 5 넘어가면은 12, 4 약분하면은 3, 3 곱하면 k 마이너스 1은 9니까 k는 10. 정답은 3번으로 처리할 수 있습니다. 알겠죠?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방법은 뭐냐면은 다시 한번 적을게. Fx가 4x의 마이너스 5고, 잠깐만, 나는 첫 번째 풀이 들었으니까 넘어갈게 라고 생각했던 친구들, 두 번째 풀이가 더 좋고 더 중요한 풀이야. 봐야 돼. Gx는 3x에 더하기 1이지. 자, f의 g 인버스의 k가 7이잖아. 자, 그럼 우리는 뭐를 생각할 거냐면 f에다가 과연 어이구, 어이구, f에다가 과연 뭐를 대입해야 7이 나올까를 생각을 하는 거야. 자, f에다가 뭐를 대입해야 7이 나오니? 3을 대입해야 7 나오잖아. 12-5는 7이니까. 아, f의 3이 7이구나. F의 3이 7인데 f의 g의 인버스의 k가 7이야. 여기랑 여기 같은 자리니까 둘이 어때야 돼? 같아야 돼. 그러니까 g 인버스의 k는 3이고 그러면 g3은 k야. 그럼 g3이 뭐야? 여기 3 집어넣어봐. 10이잖아. 12k야. 정답은 3번 똑같이 나와. 두 번째 풀이가 훨씬 간결하긴 하죠. 어쨌든 간에 우리는 두 가지 다 알고 있으면 좋으니까요. 다양한 풀이를 공부해야 실전에서의 활용 능력이 늘어나니까 잘 연습하길 바랄게요. 마무리하겠습니다.